어, 수초가 많은데 한번 올려볼게요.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뭐야?
어이 뭐야?
헉, 수채도 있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자, 오늘 에그박사가요, 대한민국의 가장 큰 늪, 아마존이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생물이 살고 있는 우포늪에 왔습니다. 하지만은 에그박사 그 우포늪에 직접 들어가서 탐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비슷한 환경이 조성된 여기 체험장에서 그 우포늪에 살고 있는 생물들도 한번 탐사해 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얍! 자, 일단 여기 지금 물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여기는 물을 조금 퍼내고 그 다음에 에그박사 탑승할 수 있는, 출항할 수 있는 준비를 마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오, 물 깊은데? 오, 잠깐만. 아, 여기 분명히 관리자분께서 괜찮다고 하셨거든요. 어우, 깊은데? <laughs> 잠깐만. 뻘이에요, 뻘. 늪이에요, 여기도. 오, 움직이기 힘들어요, 여기. 오, 오. 자, 물을 한번 퍼내보겠습니다. 이 침몰하기 거의 직전인데 이 상태로 배를 탔다가는 그대로 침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모르시겠지만 지금 촬영을 시작하고 있는 지금 현재 날씨가요, 삼십칠 도입니다. 삼십칠 도. 이 폭염 속에서 에그박사 탐험을 시작할 건데 더운 날씨 추운 날씨 상관없이 이렇게 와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탐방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물을 어느 정도 펀 것 같으니까 배를 좀 뒤집어서. 우와!
어, 물을 더 채워.
우와, 물 빠지다 빠져. 빠져 빠져. 자, 이제 출항 준비를 할 건데요. 물을 다 빼려고 하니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노를 준비해서 배를 타고 출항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채집을 할 수 있는 도구, 도구도 이렇게 세팅을 해두고요. 자, 에그박사 우포늪 탐방 let's go! 자, 주차합니다. 따라다라라라라라. 오, 깔끔해. 자, 자, 일단 먼저 오, 오, 빠질 것 같아. 어, 수초가 많은데 한번 올려볼게요.
뭐야 뭐야?
이야. 자, 보면은 새우 헉, 수채도 있고.
내가 한번 넣어볼게 그냥 앉아.
아, 뜰채로 한번 이게 떠올려 봤을 뿐인데요. 여기 보면은 진짜 신기한 생물들 많아요. 수채도 보이고.
자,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요게 이제 첫 번째로 잡은 물고기입니다. 음, 점박이가 하나 있는 게 좀 특이하고요. 버들붕어라는 물고기네요.
아, 붕어 맞네요, 붕어. 자, 처음 만났던 친구는요, 버들붕어라고 하는데 지금은 많이 보기가 힘든데 이 우포늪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우포늪을 대표하는 붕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올려보겠습니다. 자, 저 얘네 또 뭐가, 뭐가 많이 뛰어요.
에그 박사, 깊이 퍼야지, 깊이 빡빡빡.
깊지가 않아요, 여기가. 자, 여기 보면 작은 물고기가 진짜 어느 정도냐면은 그 멸치떼처럼 수천 마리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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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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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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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물을 퍼, 배가 침몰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배가 침몰. 물을 퍼내야 돼. 배가 침몰해서 갑자기 뭐예요? 근데 여기가 지금 포 그 생태 환경을 그대로 만들어낸 그 체험장입니다. 그래서 깊지가 않다고 해요. 자, 에그 박사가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내려가서 물 뺄게요.
쪽배 타기가 여러분들 굉장히 힘들어요. 쪽배 타기가.
자, 물을 다시 퍼냈습니다. 퍼내가지고 다시 재출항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갑자기 훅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자, 출항. 빠바바. 자, 양박사를 태우고, 자, 출항하겠습니다. 오, 오, 탑승!
요, 잡아올게.
그 양박사와 에그 박사가 한번 다시 탐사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이번 도착지는, 오! 움직이죠, 움직이죠. 일단은, 자, 버들붕어가 역시 우포늪을 대표하는 만큼 굉장히 잘 잡힙니다. 윗물에서는 거의 보기가 힘들다고 해요. 다 자라도 엄지 정도밖에 안 되는 굉장히 작은 사이즈.
아이고, 민물새우가 있네요.
자,
민물새우. 이게 민물새우예요.
민물새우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자, 이제 이쪽을. 와, 자, 엄청 커. 잘못했네요, 제가. 한 번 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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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유충이 있네요.
수채. 예.
주로 이런 유충들이 이쪽에 환경 자체가 우포물이 들어와요. 일반 물이 아니라 다양하게 영양 성분들이 물로 통해서 이쪽 들어오다 보니까.
음. 자, 여러분들 이제는 배를 <laughs> 노를 저어서 가는 게 아니고요. 제가 가겠습니다.
잡아와서 설명해 드릴게요, 쭉.
네, 갑시다.
에그 박사, 출발!
어, 자, 출발! 제가 안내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우포늪에 있는 물이 흘러 들어와서 만들어진 생태 합식장입니다. 이렇게 물 자체가 우포늪에서 나온 물이다 보니까 우포늪에 있는 그런 생물들, 영양분들이 공급돼서 그 환경이 잘 조성돼 있다고 해요. 자, 여기 왼쪽. 자, 도망가기 전 제가 먼저 가서 한번 채집할게요.
와, 커.
있나 있나?
자, 어떤 생물인지 보겠습니다. 꿈틀꿈틀 움직이고 점프 점프하는. 우와, 깜짝 깜짝 뭐야? 어이, 뭐야?
황소올치.
황소개구리 올챙이잖아 이거.
아, 얘는 진짜 어딜 가나 있네 우리나라.
버들붕어, 버들붕어 보입니다.
여기요. 아, 버들붕어가 참 많네.
네, 버들붕어 많아요. 황소개구리 올챙이를 여기다 바로 풀어주면 또 안 되니까 얘를 통에다 담아야겠어요.
잡아가죠 일단. 일단 통에 넣어.
바닥을 싹 긁어서 이 늪 안에 살고 있는 생물도 한번 볼게요.
없지? 여러분들 이거 버들붕어
버들붕어가 일반 하천이나 민물에서 잡히면 진짜 운이 좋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발견이 굉장히 쉽습니다. 진짜 우포늪을 대표할 만하네요. 자, 조금 더 앞에. 아니다. 등장 밑이 어둡다고 이 배 밑에 늪을 한번 파헤쳐 볼게요. 이야, 배 밑에 늪이 있는데, 어우, 늪이 나오니까 되게 시원한 물이 막 올라와요.
쫙 끌어올려봐.
아우, 일단 민물새우, 민물새우 보이고, 제가 움직이니까 이게 늪에 있는 뻘들이 이렇게 올라오는 겁니다. 와, 자, 가뭄이 와도 미꾸라지나 여러 생물들이 늪에 들어가서 산다고 해요. 영양분과 수분이 있기 때문에 늪에서 산다고 합니다. 아, 찾기 너무 어려워.
없어?
자, 여러분들 여기 막 수천 마리가 떼지어 다니는 물고기 정체입니다. 이게 치어가 아니고 거의 다 큰 성체 느낌인 것 같습니다. 송사리다 보니까 크기가 많이 작죠? 담아볼게요. 뜰채로 한번 순식간에 퍼올렸는데 도망을 못 가고 이 뜰채 다 들어왔어요. 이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뜰채질을 해서 <laughs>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땀이 지금 비 오듯이 막 쏟아지는데요. 지금 섭씨 삼십칠 도입니다. 오. 여러분들 이대로 가다가는 여기는 생물 탐사가 아니고요. 거의 에그박사 잡힐 것 같습니다. 자, 배를 다시 앞으로 돌려가지고 돌아가야겠어요. 와, 날씨가 장난이 아니에요. 장난이 아니야. 출항하라! 아, 여러분들 여기 우포늪, 우포늪에 있는 환경이 거의 비슷하게 조성이 되어 있는 이 체험장에서 에그박사가 집에 들어가서, 배를 타고 들어가서 잡은 생물들입니다. 송사리가 진짜 수천 마리 있다는 게 사실이 아닌 게 한 번 뜰채를 했을 때 이 정도의 송사리가 잡혔습니다. 황소개구리 올챙이가 한 번씩 유입이 된다고 해요. 황소개구리는 이제 육지를 걸어다니면서 옮기기 때문에 한 번씩 유입이 되고, 그래서 올챙이 저희가 수거했고요. 그다음 게아제비 있습니다. 게아제비. 자, 게아제비, 물속의 사냥꾼, 수생 멘티스, 그 다음에 우포늪을 대표하는 버들붕어. 버들붕어는 제가 처음 봤어요. 에그박사 처음 봤습니다. 이 버들붕어가 이 우포늪을 대표하는 생물이라고 해요. 그리고 굉장히 예쁘게 생겼고요. 깜찍하게 생겼어요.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 또 물고기 한 마리 같이 들어왔는데 주로 이제 물속 바닥에 생활하는 친구 같아요. 지느러미가 옆을 향해 있는 게 아니고 바, 바닥을 향해 있는 거 보니까 물속 바닥에서 생활하는 물고기인데 어, 물고기 너무 빠르고 작아가지고 어떤 물고기의 치어인지 어릴 적 모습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반전은 이게 다 자란 걸 수도 있어요. 자, 이 물고기 정체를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여기서 제일 큰 거는 황소개구리 올챙이가 제일 커요. 똥도 지금 여기서 똥도 제일 많이 싸요. 여러분들 오늘은 에그박사가 대한민국의 아마도 가장 큰 늪 우포늪에 와서 우포늪 탐방을 한번 해보려고 했어요. 체험장에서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이야. <laughs>